십이 절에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나오죠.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제국, 어, 제국의 왕, 왕이 그 통치를 한 지 이 년 되던 해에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을 꾸었는데 그 꿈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번민하고 바삭바삭 말라가다시피 하며 도무지 업무를 볼 수 없는, 어? 정사를 돌볼 수 없는 이런 일까지 주어집니다. 일 절에 나오죠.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던 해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어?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니라. 잠을 못 자면, 번민하고 밤, 잠을 못 자면 그 야유해질 수밖에 없죠. 이것이 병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신하가 되고 명령하면 모든 걸 다 움직여서 할 줄 아는 이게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이 제자들은 박수, 술객, 점쟁이, 갈대아 술사들, 이 책사, 이들은 굉장히 지혜가 많죠. 또 이 박수, 점쟁이들은 신들, 신들과의 교류하여서 바로 미래사를 알게 되는 자들이죠. 그리고 술객들, 그 웃음을 주고 기쁨을 줘서 그 지혜로 모든 것을 왕을 기쁘게 해주는 이런 자들을 그거 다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니까 너희들은 내게 말하라. 내가 이로 인하여서 번민하여서 도무지 살맛이 없다. 그러니까 왕이여 만세 무강하시라고 인사를 하면서 기원하면서 그 꿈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 우리가 해석해 주겠네, 드리겠나이다. 그랬더니 여기서 그런 일은 누가 모르냐 이거죠. 너희가 내가 꿈을 이야기하면 다 해석을 다 전에도 했는데 너희가 그 말이 맞기도 했지만은 틀렸다. 그러니 정말 내가 온전한 해석을 듣고자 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무슨 꿈을 꾸었고 뭐 그 해석이 무언가를 말하라. 내가 무슨 꿈을 꾸는지를 말하고 알려주는 사람은 그 해석도 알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때하고 다릅니다. 다른 때는 내가 이런 꿈을 꾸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이렇게 말하면 해석을 해줬어요.
그런데 내가 무슨 꿈을 꾸었고 그 뜻이 무엇이냐, 이걸 알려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여, 우리에게 꿈을 알려달라고 계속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너에게 말했다. 만약에 꿈과 해석을 같이 알려주지 못하면 법이 있다. 너희를 쪼개고 너희 집을 다 거름터로 만들 것이다. 지금 이렇게 말한 것은 시간을 벌어서 기회를 봐가지고 너희가 그냥 넘어가려고 한 것인데, 어림수를 어림없이 너희는 그런 수작을 쓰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왕이 막 그냥 말한 것이 아니라 그 심중에 그 의지가 대단하거든요. 이 꿈을 알게 하고 해석을 하라고 할 때 해석을 해드릴 수는 있지만은 꿈을 알 수 있는 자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왕에게 말한 거예요. 지금까지 어떤 왕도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신이 사람의 육체 속에 있지 아니한 신만이 알지 육체 속에 있는 신은 어떤 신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술사 또 여기에 점쟁이 박수들은 육체 속에 신이 있잖아요. 마귀의 영, 귀신의 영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 육체 속에 있지만은 그건 모르겠다 이거죠. 그러나 여기에 육체 위에 있지 아니한 신만이 아는데 세상에 그런 신은 없다. 그런, 사, 그런 사람은 없다. 그러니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그 우리에게 꿈을 가르쳐 달라는 거죠. 여기에서 왕은 단호하게 너희들은 시간을 벌려고 한다 해서 잡아다가 이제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죽고 또 누구까지 차례냐. 어제 아침에 들었지만은 다른 왕궁학교 다른 자들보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 열 배나 지혜가 많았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런 지혜자들도 다니엘 그 또 친구들까지 다 죽이라. 그래서 찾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오늘 우리는 이런 사건을 읽어서 같이 보았고 또 설명을 들었고 이런 가운데 여기에서 왕의 진노와 통분이 왜 일어나느냐, 이것은 자기의 꿈을 알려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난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이 느부갓네살만이 그러느냐? 우리는 똑같은 꿈을 꾸고 그 해석이 뭐냐 그런 이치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통분이 나고 통분이 여기면서 그 이 분이 날 때는 성격 차이가 좀 다 다르지만은 어떤 사람은 과격한 그 행동이 나오죠. 어? 사님을 때려 부시기도 하고, 어? 저는 상당히 오래됐지만은 이 공중전화 있을 때 좀 오래 전, 전화해서 급한데 막 전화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빨리 좀 나오시라고 했다고 칼로 찔러 죽여서 그 부도화된 일이 굉장히 그, 이, 정말 충격을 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와 같이 일반 그 별 볼 일 없는 사람도 무명의 사람도 분이 나고 통분이 여기면 뭐 기름을 뿌려서 거기에 불로 태워 또 활복자살을 하기도 하고 또 그 너 죽고 나 죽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 분노를 느낀 그 결과 반응들이 끔찍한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하물며 왕의 분노와 통분이 어떻게 나타나냐. 죄 없는 이 사람들을 다 죽이고 지혜자도 뭐 보이지 않고 다 죽이려고 했던 그 사건이다 이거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를 알아야 된다 이거죠. 가시적인 면에서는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해석하라 이거죠. 내가 꿈을 해석하, 꿈을 꾼 것을 이야기해주면 그냥 어, 해석을 그냥 좋게 듣기 좋은 말로 할 수 있지 않느냐. 정확한 꿈을 해석을 원했던 거예요. 정확한 꿈을 해석을 원해서 그 꿈이, 꿈의 해석이 진짜 꿈의 해석이 되어지려면 무슨 꿈을 꾸는가까지 알아야 제대로 꿈의 해석자다. 이걸 짐작한 것이죠. 그러나 자기의 손 아래에 있고 자기의 아래에는 모든 백성이 여기에서 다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했지만은 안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분이 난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사람을 죽이라고 하고 죽였고 또 다니엘 같은 사람들도 죽이라고 하면서 찾더라 말씀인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왜? 근본적인 것은 내가 주인이 아닌데 주인인 걸로 알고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자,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주인이라고 믿었어요. 주, 바로 왕을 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왕, 그것도 그냥 왕이 아니라 제국주의의 왕이다 이거죠. 그럼 나보다 더 위에가 있는 게 누가 있느냐. 내가 주인이다. 이 나라의, 내 제국의 주인이다 이거죠. 제국의 주인된 내가 지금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내가 할 수가 없다 이거죠.
내가 명령을 했으면 벌벌벌 떨면서 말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알지 못하면서 너희가 박수라고 하고 점쟁이라고 하고 너희가 나의 정사를 돌보는데 협력자라고 말하느냐 하면서 분이 난 거죠. 자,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후회를 하고 후회뿐만 아니라 분이 나고 어? 분이 났던 것이 이제는 분통으로서 그 심한 그 결과를 무슨 끔찍한 이런 일까지 저지르냐. 내가 주인이 아닌데도 주인인, 주인인 줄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죠. 우리 인생의 주인은요, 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인정하면 주가 주인이, 주인이 누구냐? 주인을 제대로 알아야만 됩니다. 주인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란 걸 믿기 바랍니다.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심을 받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세상 사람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예수님 물어보죠. 나를 누구라 하더냐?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물 위에 걸어다니고 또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남기고 막 그러니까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이 우르르 몰리면서 발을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그 십이 년 혈루 환자를 통해서도 알잖아요. 어? 또 삭개오를 봐서도 알잖아요. 예수님을 가까이 갈 수가 없어서 삭개오는 나무에 올라가서 구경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몰려들었지만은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걸 아시고 제자들에게 물어봤어요. 세상 사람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물어봤을 때 여론이 엘리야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아? 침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흡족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부분적으로 맞으나 주님이 그것을 그보다 더 듣고 싶은 것은 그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더냐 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했잖아요. 베드로 자기가 주인이었어요. 그래서 고기를 잡으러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 이거죠. 성격이 굉장히 다혈질이잖아요. 근데 주님을 모시고 난 뒤부터 주님이 그 가라고 하면 가고 오라면 오고 하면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는 그것을 기뻐하셨다 이거죠. 왜? 많은 사람들은 이것저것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 순종하고 그러면 굉장히 믿음 좋은 걸로 생각하는데 정말 그 순종을 통해서 온전한 순종이 되었느냐. 이걸 통해서 가볍게 정말 내가 기분이 좋을 때는 순종한 것은 지나간 사람도 전화 한 통 좀 쓸까요?
하면요, 특별한 일 아니고는 죽어요. 근데 격화되어지고 막 분노가 느껴졌을 때 같이 산 부부간에도 말을 제대로 꺼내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인이 말했다. 그러면 당신 주인이면 다야. 그러면 온전한 주인으로 섬긴 것이 아니에요. 주인이 말할 때는 거기에서 납죽 엎드려서 거기에 주인의 말을 들을 줄 아는 그 사람이 그 감정이 좋지 않고 분위기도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그 주인의 말에 무릎 꿇는 자가 진정한 주인과 종의 관계다 이거죠. 그래서 주인이라고 하는 그 고백. 근데 그 주인이 누구냐? 힘이 없는 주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분, 그리스도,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께로부터 공인된 그런 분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거예요. 그럴 때 바연하시면 내가 복이 있다고 엄청난 축복을 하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분노를 느끼고 통분이 여겨서 살인자가 되어지고 왕은 내 마음이니까 내가 다 죽인다 어? 했지만 그 위에 주인 되신 분이 있다 이거죠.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란 걸 알아야 된다 이거죠. 이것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신 겁니다. 많은 사람은 내가 공동체 생활에서 내가 지위가 그 여기에서 최고 위에 더 이상 올라갈 자리가 없다. 그러면 내가 주인이고 내가 최고고 그 이상 없는 걸로 생각하다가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는 보이는 존재만을 의존하고 가시적인 존재 속에서 내가 최고 높다, 내가 최고 위에다, 내가 주인이다 이럴 때가 많죠. 그러나 네 위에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 너의 주인이시다. 네가 주인이라고 고백하지 않느냐 이거죠. 내가 못한 것은 주인에게 빨리 물어보고, 내가 못한 건 주인에게 저희 주인이여 내가 무능해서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하오니 나를 도와달라고. 어? 어? 영 원하면 야 네가 가서 좀 도와주라, 함께하라. 다른 종들을 명령해서 또 도우라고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아닌데 주인 노릇 하다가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분인하고 부인하니까 모두 다 죽이고 다니엘까지 죽이려고 했다. 오늘 핵심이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니엘이 그 나중에 내일 아침에 보면 그 그도 죽이려고 하니까 정말 안타깝죠. 그래서 주인 된 자는 어떤 사람이 주인 되냐 이걸 잘 보여주고 있죠.
오늘 우리가 주인 되신 주님을 모르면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내가 그 상황대로 그 안 되면 안 돼서 기분 나쁘고 틱틱거리고 성격이 과격한 사람은 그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리죠. 자기 남편이 자기를 폭행했다고 목회 초년병이었을 때 그가 그 우리 교회를 왔습니다. 자기 언니 그 마지막으로 보겠다고 왔다가 그 집회할 때 와서 깨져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봤어요. 그 사람은 뭐냐면 자기 남편을 그 죽이려고 하는데 잘못 연약한 여인이기 때문에 잘못 죽이면 자기가 죽게 생겼으니까 잠잘 때 그 기름을 다 뿌려서 불질러서 타고 죽는 거 보고 자기가 자살하려고 했다는 거죠. 그런데 자기 부모는 이제 고아로 자라기 때문에 언니 하나가 있는데 언니가 너무 안 됐다 생각해서 언니 얼굴 한번 보러 왔다가 언니가 우리 교회 부흥회하니까 또 교회나 가자 해서 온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성격이 봐 완전히 불이죠, 불. 그러니까 이 제국의 왕 체면이 있잖아요. 자존심 있잖아요. 내가 하라면 해야 하는데 왜 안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부인을 한 거죠. 주인이 있었더라면 그렇게 하지 않겠죠. 오늘날 느부갓네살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나도 그렇다. 우리 인간은 바로 그럴 요소가 어느 날 정말 그 분위기가 심각해지고 그러면 여기에서 잔잔한 분위기면 괜찮지만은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 못하면 얼마나 속에서 열불이 나겠습니까? 얼마나 거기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고통스럽고 분노가 일어나면서 그 여기에 통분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때 무서운 결과들이 일어나겠죠. 주님, 나의 주님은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인은 주님이시오니 오직 주님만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해 주시고 내가 정말 안 되고 힘들고 속상할 때 주님의 위로를 받고 연약할 때 주님의 도움을 받고 내가 모를 때 주님께 물어봐서 주님의 가르침 속에서 주인 되신 주님이 나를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실 때 나는 행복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평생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참 좋으시고 못하실 것이 없이 전능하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셨으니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믿고 섬기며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